네, 오늘은 배추를 심고 있는데요. 이 배추 재배가 쉬운 것 같지만 쉽지는 않아요. <laughs> 무보다는 훨씬 어려워요. 배추를 심으실 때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하루 종일 햇볕이 비쳐야 됩니다. 일조량이 풍부해야 돼요. 그리고 배추 재배를 쉽게 하시려면은 비 온 다음에 이 땅이요, 요 땅이 수분기가, 그러니까 좀 촉촉할 때 멀칭을 하면은 배추를 심고 수확할 때까지 물을 안 줘도 얘네들 아주 싱싱하고 건강하게 잘 자랍니다. 땅이 비옥하면은 저항력이 강해서 벌레들이 잘 달라들질 못해요. 근데 이 농작물들이 좀 시들퍼들하거나 <laughs> 좀 건강하지 않으면은 벌레들이 달라들어 가지고 못 살게 굽니다. 이게 식물이든지 동물이든지 건강하지 않으면은 이게 해충들이, 벌레들이 엄청나게 달라드는데 이 배추도 마찬가지예요. 일단 건강하게 길러야 됩니다. 처음서부터 배추를 여기다 심을 건데, 여기 심으면은 여기 쑥 들어갑니다. 이렇게 쑥 들어가요. 손으로 눌러도, 여기도 한번 눌러볼까요? 자, 눌러봅니다. 쑥 들어가죠. 이렇게 여기다 이제 배추를 심을 거예요. 이렇게, 예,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얘네들이 이 어렸을 때부터, 여기 어렸을 때부터 건강하게 튼튼하게 자라야 돼요. 왕성하게 아주 기세가 등등해야 돼요. 그래야지 벌레들이 달라들질 못합니다. 얘네들이 좀 시들퍼들하면요, 벌레들이 달라들어서 가만히 안 놔둬요. 그래서 일단 기세 등등하게 자라게 하려면은 여기 보면은 저는 이제 여기다가 퇴비를 한 달 정도 숙성을 시켜야 돼요. 가스, 열 같은 거가 다 날라가고 이게 잘 숙성된 이 퇴비하고 그 다음에 흙하고 반반 섞어 가지고, 자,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 준 다음에, 이렇게 넣어 준 다음에, 그러니까 이렇게 한 움큼 한 움큼만 이렇게 넣어 줍니다. 여기도 넣어주고 여기도 넣어주고 이렇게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이 배추를 이렇게 갖다가 딱 놓고 그 다음에 위에다가 흙을 자, 덮어서 마무리를 하죠. 자, 비옥한 땅이어야 돼요. 일단 땅은 비옥한 땅이라는 게 뭐냐면은 미생물들이 여기 이 안에는 지금 이렇게 이게 비닐 멀칭을 이렇게 덜쳐 보면은, 덜쳐서 이렇게 흙을 파보면은 미생물들이 많습니다. 그 중에서 이제 지렁이들이 막 우글우글해요. 아주 징그러울 정도로 많습니다. 이 안에. 걔네들이 이제 유기물들을 분해해서 양분을 만들어서 만들어 놓은 땅, 그런 땅이 이제 비옥한 땅이죠. 그러면은 거름을 많이 안 해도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추를 쉽게 재배를 하시려면은 일단은 일조량이 풍부해야 되고요. 첫째. 둘째는 이 비 온 다음에 이 수분기가 이 땅 속에 이 수분기가, 여기 수분기가 충분할 때 멀칭을 해라. 그러면 쉽습니다. 물을 안 줘도 되고 얘네들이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요. 그러니까 물 줄 시점 이런 거 생각 안 해도 돼요. 그리고 땅을 비옥하게 만들어라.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